자, 비엠티입니다. 비엠티는 앞전에 이런 충격 파동 이후에 뭔가 시세가 이어지지 않고 그대로 내려앉았다가 다시 박스를 만들면서 들어 올리는 모습입니다. 특징적으로는 1년선인 222일선을 계속 터치를 하면서 밀리다가 단봉이 하나 출현했죠. 요게 보통 상방으로 가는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시나 다른 지표들이 너 가라 라면서 밀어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러한 배경에 얘는 봅시다. 장기 이평선이 어디로 저항을 했냐면 1년선이 계속 저항으로 하고 있죠. 저항으로 하다가 여러 번 파동이 어때요? 파동이 크게 이렇게 닿았다가 파동이 작아지면서 이렇게 닿고 있잖아요. 요렇게 되면은 요 앞파동이 여기 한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하지만 이제 이거는 총합인 거죠. 그래서 매집봉 하나가 출현할 것으로 보이고 우리는 그걸 노리는 거죠. 어떻게? 2년선인 444일선 근처까지 가는 파동 하나와 요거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거고, 조금 더 행복회로를 돌리면은 이걸 넘기는, 왜 넘길까요? 지금 시황에 부합하기 때문에 원전주들이 움직이고 있죠. 그 중에서도 비엠티, 그 다음에 뭐 보성파워텍, 뭐 대창 솔루션, <laughs> 그 다음에 또 BHI는 이미 올랐죠. 그런 것들에 대한 공통점에 대해 고민해 보시고, 제가 주말 재료 설명드리기로 했었죠. 영상이 지금 길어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말 안 하고, 나중에 이제 그 주도주 시황 영상을 찍을 때 그때 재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전으로 가고 있는 게 맞지만 차별적이다. 확실한 그 디테일을 알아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볼 땐 요 정도 이 가격이었는데 그새 올랐네. 뭐 일단 상관없습니다. 올라간 가격에서 제가 볼 때는 요 정도의 지지 저항을 보고 8970, 896, 8950 요런 시가 부분 8950으로 하겠습니다. 손절 잡고 요렇게 매수 밴드를 잡아보겠습니다. 손익비는 그렇게 딱히 이쁘진 않네. 하지만 이게 시의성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금방 슈팅이 나온다면은 역시나 시간이 단축되니까 뭐 그런 것들 손익비가 제가 볼 때 3대 1은 좀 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7%라 치면은 21%는 먹어야 되는 자리인데 일단은 이렇게 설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찍으려 하니까 이미 올라가 있어. <laughs> 비엠티였습니다.